나한테 시기를 바라고 to to 빨리 서울 경찰 청장원 oh. 청장 그리고 지금 구속에 있는 thank <laughs> you 어려운 때가 그때 사람들은 2 <laughs> <laughs> 작전계획을 다 세웠다는 뜻인데자 그러나 백로어요

검사들이 발을 이겼어요, 발랄 사람이 그러 되겠습니까? 당연히 인명했는데 당연히 아닌데 고 오래 임명했는데 검사들이 발랄을 이겼어요. 당신이 없는 거는 없는 같아요. 것 같아요. 나는 대통령에게 님 공감할 사람도 없고, 뭐, 말라주지도 않고, 윤석열 대통령께서 우리의 소원이 있습니다. Heart, 이번에 발란자들을 싹! 주민혁명정부가 해내겠습니다 대통령님 겁먹지 마시고 우리 가문을 믿으시고 이미 국민혁명은 완성이 되었으므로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숫자가 2019년 10월 3일보다가 저 뒤에 있는 세종 대왕 바로 동상 밑에 그 다음에 또 이순신 그다음에 또 회관, 그 다음에 또 세종문화회관 그 앞에 모인 순자가 여기보다 더 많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so so 아직도 경찰들이 정신을 못 차리고 the 종로에서 서대문으로 가는이 이 차들을 지금 통행을 시키고 있어요 정신 나갔어요 그러면 안되죠 a... 이 우리는 정말로 이제 마무리하기 위해서 다음 주에 이 대표를 다시 한번 하려고 하는데 다음 주에는 여기보다가 오늘보다가 배 이상 모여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이름을 혁명 정부에 넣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겼고 자유 통일은 완성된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미국에 있는 트럼프 대통령님, yeah. 제가 트럼프 대통령을 얼마나 좋아했던지, 트럼프 대통령께서 처음으로 처음. 대통령 선거에 나섰을 때에 저는 의 천재입니다. 성령이 나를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의 자서전을 제가 번역을 했어요. Donald 앞에 Donald 표지는 똑같은데 트럼프 대통령의 로널드 트럼프 so 이 책을. 한국말로 번역을 했습니다. 번역을 해서 미국에 있는 300만 교포들에게 다 뿌렸습니다. 트럼프를 찍으라고 그리고 이 책을 트럼프 대통령에게 붙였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 비서 쪽에서 감사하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 1월 20일날 인간인으로 최초로 정남원 목사와 우리 집사람을 초대했습니다. 이 일은 고생님 박사님이 해내셨는데 고생 박사님 어디 갔어요? Dr. 있으면 빨리 빨리 올라와봐요. <laughs> 자, 나는 영화가 좀 서툴어서. 모생 루바사님도 해내셨는데 이번에 so 나는 ready. 그냥 대통령 취임식에 참석하는 걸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3 0분라도 해답하면 해야죠, 나도. 나는 미국의 대통령 선거까지도 내가 개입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절대로 대한민국 안에. Oh. 우파 대통령만 당선되지 We're going to only 절대로 자파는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나무는 so 바로 진도하는 것입니다 on, Bruce, 오세훈 시장님 two, so 정신 바짝 차리시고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 어, 윤석열 대통령 대원님을 찬성한다 했다 반대한다 했다 왔다 Barcelona. 갔다 시장이 정신이 사는 곳 아니 이 집회 장소를 세종문화회관 앞에 Because 이순신 세종대왕 거기다 빌려 주시면